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님이 가라사대를 시작하신 이후에 유교나 유학 같은 그런 지배 이데올로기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우리의 절대적인 영향을 미쳐왔잖아요. 사실 그런 분위기와 배경 때문에 어, 이런 기괴한 이야기들, 보이지 않지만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요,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 하나 있죠. 우리가 다 아는 표현이에요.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 <laughs> 정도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실제로 공자하고 그의 제자들이 약간의 빌미를 제공하긴 했어요. 근거가 어디에 나오냐면요, 논어라는 책에 나와요. 들어보셨죠? 이 논어가 어떤 책이냐면요, 공자님하고 제자들이 열띠게 토론하고 문답한 내용을 다 기록해 놓은 거예요, 제자들이. 그래서 총 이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에 칠 편인 수리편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 관련해서 이 두 가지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는 자불어 괴력난신이라는 구절이에요. 수리편이 어떤 어, 특성을 갖고 있냐면요, 공자가 자기 인식, 그 다음에 자기가 갖고 있던 예술관이나 문화관, 그 다음에 학문을 할 땐 이래야 된다, 교육을 할 땐 이래야 된다, 그리고 사람이 자고로 언행에 대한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또 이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공자는요, 제자들이 얘기했을 때 뭘 말하지 않았대요? 괴력난신을 얘기하지 않았대요. 그럼 왜 공자는 괴력난신을 말하지 말라고 했을까? 공자가 저거를 몰라가지고 얘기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아니거든요. 그리고 공자가 귀나 신, 우리가 흔히 귀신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존재들을 사실 부정한 것도 아니었어요. 부정했으면 제사 못 지내죠, 우리 유교식으로. 그렇잖아요. 공자는요, 걱정하고 염려를 했습니다. 이런 괴력난신에 대한 얘기가요, 자칫 사람들을 동요시키고 혼란스럽게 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사회의 질서를 어지럽힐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야기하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나 자신도 꺼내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또 다른 말 하나는 수리부작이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학문하고 교육하는 공자의 태도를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고로 자기가 학문을 하고 뭔가를 익히는 데 있어서 전통적인 역사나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야지. 그리고 있는 그대로 후세들한테 물려줘야지. 뭐 하지 말아라. 썰 붙이지 말아라. 네 멋대로. 그리고 지어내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할 이야기는 기하고 괴한 얘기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위배되는 얘기죠. 근데 정말 이 괴이하고 기괴한 얘기들요, 쓸모없는 얘기들일까요? 쉰소리일까요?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사실 진지하게. 정말 이 이야기들이 우리 삶에 주는 교훈이나 가치가 없을까? 근데요, 이런 이야기들요, 사실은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아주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이 말하고 글로 전해왔어요. 심지어 조선조 사대부들 중에서는요, 이것만 기록해가지고 자기 수필집이나 아니면 야담집에 따로 기록해놓은 사람이 있을 정도고요. 지금 보세요. 아무리 이렇게 과학과 기술이 판치고 있는 지금조차도 우리는 뭘 얘기하죠? 이상한 얘기들 하시잖아요. 무서운 얘기들 하시잖아요. 대체 왜 그럴까요? 오늘은 그 답을 한번 저와 찾아가는 여정으로 삼겠습니다.